자, 이제 중단원 마무리 보겠습니다. 한번 삼각함수그래프 보면은 그거 사인이네. 사인은 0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기본입니다. 2파이까지. 요거 자주 그려야 됩니다. 자주. 또 뭡니까? 요까지 이렇게 돼서 원점 대칭이다 라는 거 꼭 보고, 여기는 0에서 파이까지다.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다. 요것도 중요하고, 정의역은 뭐 이렇게 쭉 가로에는 다 대응되는 값이 다 있으니까, 그죠? 실수 전체다. 치역은 마이너스 1까지다. 주기는 2파이다. 원점 대칭이다. 코사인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자주 그려야 됩니다. 자주 2파이까지 그렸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보면은 y축 대칭이다. 여기는 2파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1에서 마이너스 1까지가 y범위다. 실주 전체가 정의역이다. 이렇게 됩니다. 탄젠트는 정의역 부분이 틀리죠. 여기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파이, 여기서 몇 가지는 이제 파이인데, 요 분수 세로인 부분, 요 부분에서 함수값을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외한, 요런 형태를 제외한 모든 구간에서 정의역이 존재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y값은 얘들하고 달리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고 끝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실수 전체가 치역이 된다 라는 겁니다. 주기는 이렇게 요 길이가 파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다 라는 거. 원점 대칭은 사인하고 탄젠트가 된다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삼각함수, 요거는 그렇죠, 원점 대칭 기함수이기 때문에 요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같아집니다. 요거는 우함수라서 그냥 없애고 계산해도 됩니다. 탄젠트도 기함수이기 때문에 요 바깥으로 나가야 원점 대칭 되고 기함수가 됩니다. 자, 2m 2분의 파이 곱하기 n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x, 요런 각일 경우에는 첫 번째 n이 짝수일 때, 여기에 짝수가 되면 2, 4 이렇게 짝수가 되면 여기 정수가 됩니다. 정수. 그러니까 정수는 가로각이 될 때죠. 0, 2파이, 파이, 3파이 이렇게 정수가 된다면, 여기 정수가 된다면 가로각 기준입니다. 그다음에 홀수가 된다는 건 세로각 기준입니다. 그래서 n이 짝수일 때, 가로각 기준일 때 함수는 변하지 않는다.
N이 홀수면 세로각이 기준일 때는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으로 변한다. 그런 것만 기억해 주시고, 세타는 항상 예각으로 간주하고, 간주한다는 얘기입니다. 간주. 동경을 그려 올사탕코의 부호를 정한다. 그러니까 사인, 그리고 여기 파이 더하기 뭐 세타가 와도 되고 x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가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얘는 예각으로 간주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여기 예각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때는 그때 가서 푸는 겁니다. 방정식은 sin x는 k, sin x는 k보다 크다. 그래서 그래프를 반드시 그려서 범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고, 방정식은 교점이 바로 교점 x좌표가 바로 방정식의 해다라는 것만 기억하십니다. 자, step 1 한번 볼게요. 347번 함수 fx는 a sin bx 더하기 c, 최소값이 0, 주기가 2분의 파이고 f8분의 파이는 4다. Abc 값을 구하라. 지금 미지수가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근데 정보는 하나, 두 개가 있고, 그렇죠. F 8분의 파이, 8분의 파이 콤마 4, 8분의 파이 콤마 4를 지난다. 이렇게 정보가 3개 있기 때문에 A, B, C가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방정식은 항상 이지수 개수만큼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A, B 있으면 방정식은 두 개가 주어져야 됩니다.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A, B, C 했으면 정보, 방정식이나 정보는 세 개가 있어야 된다. 그건 기본적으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소값이 0이고 a는 0보다 크므로 마이너스 a 더하기 c, 양수 양수기 때문에 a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c 더하기 c, 요게 최소값, 아니 최대값, 그죠? 요게 최소값 이렇게 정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최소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a 마이너스 a 더하기 c가 0, 주기가 2분의 파이라는 얘기는 2파이를 이걸 나눴다는 얘기입니다. 2파이를 b로 나눴더니 파이가 됐다. 값 구하고, 그 다음에 8분의 파이를 x 대신에 넣었더니 여기다가 여기다가 8분의 파이 넣으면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약분해서 요 값이 바로 요겁니다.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죠. 1. 그래서 a 더하기 c는 4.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서 a 값, c 값 구하고 b 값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a, b, c 하면 4, 2 해서 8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는 a 코사인 bx 더하기 c 그래프가 그린 것 같을 때 a, b, c를 구하라. 첫 번째 요거는 최적 그 y의 높낮이를 얘기하는 건 높낮이. 그 다음 요거는 y축 이동한 거. 이거는 두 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a 더하기 c, a 더하기 c에서 최대값 5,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c. 그래서 a 값, c 값 구할 수 있습니다. A 값, c 값을 여기다 대입한 다음에, 그죠? 풀면 되겠죠. 뭐 풀면 되겠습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주기네, 주기. 주기가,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얼마가 되죠? 6분의 오른쪽에서 왼쪽 거를 빼면 됩니다. 오른쪽 수에서 왼쪽 수를 빼면 이게 이 길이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뺐더니 파이가 됐습니다. 주기가 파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2파이 나누기 b, 여기 b니까 했더니 파이가 됐다. 그래서 b는 2 이렇게 되겠네요. A, B, C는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절대값 sin ax의 주기가 2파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자, 요거의 주기는 파이가 되죠. 반으로 접어들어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된 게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2파이에서 요까지가 파이가 주기가 됩니다. 그를 a로 나눴습니다. 절대값이 a입니다. 근데 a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a분의 파이 이렇게 하고 2파이 따라서 2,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복잡해 있지만 좀 겁먹지 말고 각을 좀 찾아내야 됩니다. 비슷한 각끼리. 20, 20, 70, 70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10, 20, 10, 20 있는데 사인 20도, 코사인 20도, 1 마이너스 사인 70도. 근데 왜 20도 돼 있지? 이거는 요렇게 해볼게요. 사인 70도는 요렇게 봅니다. 2분의 파이 90도에서 빼기 20도만 빼면 70도 되겠죠. 그래서 기준각이 세로니까 변한다. 사인 도로. 그 다음에 몇 사분면이죠? 이게 90도에서 빠졌으니까 1사분면이니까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죠. 결국은 코사인 마이너스 20도는 코사인 함수기 때문에 요거 빼버리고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20도가 된 겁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코사인 70도는 사인 2분의 파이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사인 마이너스 20. 몇 사분면입니까? 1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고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나오면 얘는 마이너스 사인. 그래서 이게 사인 20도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거 마이너스 안 붙여도 돼요. 사인 20도 갖고 그 다음에 사인 20도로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가 그죠? 합차 공식 되겠네요. 얘하고 얘하고 공식, 얘가 얘가하고 합차 공식. 그죠? 그래서 합차 공식 쓴 겁니다. 우리 a 빼기 b, a 더하기 b 하면 a 제곱 빼기 b 제곱 그 형태로 요 제곱 제곱 붙였죠. 요거 통분하면 요거고, 통분하면 요거고. 그 다음에 사인 제곱 20도 마이너스 1은 사인 제곱 20도 더하기 사인 제곱 20도는 1. 여기서 마이너스 1을 열로, 아니 1을 열로, 1로 이항시키고 코사인 제곱 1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그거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20가 되겠죠. 대각선으로 나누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1 이렇게 되겠네요. 좋은 문제입니다. 임의의 각 세타에 대해 올바른 것은 이게 임의의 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기준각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세로니까 변한다 했고, 그냥 다 따라와야 되겠네. 변한다 사인 다 2사분면각이죠. 2사분면각이니까 올사 사인만 플러스니까 2 플러스가 이대로 가니까 코사인 세타 같고, 자, 요거 기준각이 가로니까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갖고, 3, 4분면이니까 올사 탄코 플러스 플러스 맞네요. 그죠?
그 다음 요거 기준각이 세로니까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1사분면이니까 플러스. 그거 안 변한다. 1사분면이니까 2사분면 올사 탄 것도 플러스. 어? 맞는 얘기가 되고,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2파이 세타, 요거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3사분면, 아니 2사분면 2사분면 올사 사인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기준각 2파이죠. 그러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2파이만큼 세타만큼 1사분면이니까 플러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고 얘는 플러스 탄젠트 세타 되니까 얘는 틀렸네요. 그죠? 1번 거짓이 파이 그렇습니다. 2분의 세로각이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로 바꾸고 2분의 파이만큼 세타만 더 갔으니까 사인 플러스니까 플러스 코사인 가로각이니까 안 변한다. 파이만큼 가서 세타만큼 갔으니까 올사 탄젠트만 플러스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잘못했습니다. 1번도 틀렸고 이것도 튀었고 니은이 맞게 됐습니다. 0에서 2파이까지 방정식 코사인 파이 사인 x의 모든 근의 값을 구하라. 중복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자, 보자. 코사인 파이 사인 세타는 0. 여기서 얘를 뭐로 둔 겁니까? 세타로 둔 거죠. 그죠? 그럼 요 범위를 세타로 바꿔야 되니까 맨 처음에 뭐 해야 됩니까? 파이 곱하고 사인 곱하고, 그럼 사인부터 합쳐. 사인은 마이너스 1. 그 다음 파이 곱하는 거예요. 양면에 파이, 파이, 파이 곱하는 겁니다. 범위가 세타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플러스 세타까지. 그 다음에 코사인을 그려보는 거예요. 코사인 0에서 파이까지. 징. 이게 0이 돼야 돼요. 이렇게 0이 돼야 되니까 0 되는 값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죠?
결국은 뭐냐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하고 2분의 파이. 그러면 다시 원위치 파이 사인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사인 x는 2분의. 그럼 한 번 더 이 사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네요. 그죠? 사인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서 양변을 파이로 나누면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는 파이로 나누면 플러스 2분의 1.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되니까 교점이 네 군데, 하나, 둘, 셋, 넷. 그럼 사인 x가 2분의 1이면 6분의 파이일 경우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가 한 번 만나고 빠진 거니까 6분의 5파이. 그다음 여기는 파이에서 더 더해진 거니까 6분의 7파이. 2파이에서 1파이 빠졌으니까 6분의 11파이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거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니까 얘 다 더하는 거죠, 그죠? 다 더하니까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2파이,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2파이, 이건 4파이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